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햇살 가득 작은 화분 속에 초록빛 웃음이 피어나네. 나빌레라 즐거운 하루 함께 웃으며 시작해요. 나빌레라 반짝이는 꿈 다육이처럼 싱그럽게 나빌레라 노래 불러요. 웃음꽃이 피는 우리 시간. 나빌레라 반짝이는 꿈 다육이처럼 싱그럽게 나빌레라 노래 불러요. 웃음꽃이 피는 우리 시간.
나빌레라입니다. 음, 곰돌이에서 온 애들 제가 식재를 다 한 줄 알았는데 다 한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기가 많아서 계속 움직여야 돼요. 산만하게 느껴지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음, 모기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가만히 있으니까 애들이 겁나 만만하게 보는데 빨라. 그리고 잡지도 못해. 이게 음, 나한테서 냄새가 나나? <laughs> 왜 이렇게 나한테 달려드냐고. 아, <laughs> 참 미치겠네. 아, 그냥 심자. <laughs> 모기가 아니야, 아니야. 너 지금은 하입 안 떼면 또 언제 떼냐고. 지금 떼자.
슬프도록 아름다웠다 우리 지난 날의 사랑을 음, 젊은 날의 내 사랑 어떻게 널 잊을 수 있어. 얘는, 이거는 저 화분 우암 공방 거 사천 원짜리예요. 두 개 팔천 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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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름표 없었어? 어? 진짜? 왜? 잊어버렸겠지. 그래, 잊어버렸을 거야. 저 로우, 로우 철하고요. 씨알. 이거는 레몬나무님이, 레몬나무님이 선물이고요. 이오 공구일칠. 어? 로우가 아니고 고사홍이었어? 고사홍 철화야? 아, 진짜? 잘못 썼네. 이거 발견 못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고사홍 철화였어요. 고사홍. 레몬나무님. 어, 고사홍 철화 저쪽에다 거 많을 텐데. 이오 공구일칠. 레몬나무님 감사합니다. 이건 우리 해랑님이 보내준 건데, 어, 애들이 묵었어요. 묵은 애들은 이렇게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 묵었다고 다 이쁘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이 뿌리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을 하시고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어? 지금 여기 봐. 음, 예상은 했습니다. 여긴 괜찮네. 이렇게 하는 게 해충하는 길이에요. 지금 묵은 거를 데려가 봤자 힘만 들어. 여기도 여기가 빈, 빈 강정 같거든요. 아, 빈 강정 맞죠? 응, 비었잖아. 비었죠. 이 정도면 괜찮다. 묵어서 이런 거예요. 묵어서. 상한 게 아니고 묵어서 그런 거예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음, 음, 아, 아, 음, 괜찮아요. 얘는 그냥 지금 제가 좀 말리겠습니다. 음, 괜찮아요. 묵어서 이런 거예요. 묵어서. 상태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이거 보고 안타까워하면 안 돼. 묵은 애들은 이렇게 돼요. 묵고 군생이고 이쁜 애는 없어요. 뿌리를 털잖아? 그러면 개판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간지러워. 씨. 하, 그냥 심어버릴까? 물만 안 주면 되잖아. 그냥 심기로 합니다. 그냥 심어버려야지. 왜냐하면 또 언제 심을지 모르거든요. <laughs> 제가 바빠서 언제 심을지 모르니까 우리 해랑님이 선물한 거니까 뿌리 내리고 하면 좋겠지만, 어휴, 비쌌는데 안타깝다. 비쌌는데. 아니 무슨 무슨 이러냐. 아우, 안타깝네. 괜찮아 해랑님. 내가 더 이쁘게 키울 수 있어. 내가 누구야. 분리대마왕 나빌이잖아. 멀쩡한 것도 분리하는데 뭐. 어, 에이씨.
슬픈 젊은 날에 내 사랑. 어, 얘 어디로 가지? <laughs> 어떻게 날이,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냥 올려놓자. 올려놓자. 그냥 올려놓자. 마음이 아프지만 올려놓자. 얘는 묵은 애들은 입고지 안 될 거예요. 우리 해랑님이 준 애인데 속상하네. 이름을 붙여놓자. 파트리크. 파트리크. 이오영구일칠 해랑. 잘 켜보겠습니다. 얘는 음, 수련님인가? 응? 이거 아닌데? 음, 이것도 아닌데? 수련님인가? 음, 음, 맨날 못 찾아. 이거 자막 넣어드릴게요. 곰돌이 그거 저기 문자 보고 확인해갖고 자막을 넣을게요. 아마 수련님일 것 같은데. 요즘 저한테 선물을 주시는 분이 수련님이랑 해랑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레몬나무님 조그만 거 하나 있었고. 어, 맞아. 레몬나무님하고 수련님하고. 아, 수련님 근데 내가 배합도 딱 떨어졌거든. 근데 내가 딱 주문을 했단 말이야. 주문을 하고 그 다음날 실방에서 수련님이 물어보지도 않고 나빌이 배합토 한 박스 보내세요 이렇게 된 거야. 내가 야, 이 언니 진짜 돗자리 깔아야겠다. 어떻게 알았지? 내가 좀 어차피 배합토는 제가 한번 쓸 때 많이 쓰니까 그 많은 거 다 썼다고? 응, 다 썼어요. 언니, 나한테 온 다육이가 몇 갠데, 응? 다이 하나를 꽉 채웠구만. 뭐 먹진 않았어요. 배가 고파도 흙 퍼먹는 그런 여자는 아닙니다.
수련님 거 보내줬으니까 그거 좀 쓰다 보면 가을이 가겠지? 아, 한 박스. 내가 한 박스 했으니까 두 박스면 충분하지 않을까? 아, 또 물었, 물렸어. 씨. 얘는 젬스톤. 어, 또 내 젬스톤 보여줘? <laughs> 또 보여줘, 내 거? 얼마나 이쁜지? 어, 이렇게 놔야 되겠다. 나는 이렇게 사선으로 노는 걸 좋아하는데 얘는 분지형이야, 분지. 분지를 해갖고 서로 등을, 서로 등을 기대고 있거든요. 오늘 샤워 시간이 오래 걸리게, 오래 걸릴 예정입니다. 어떡하지? 영상을 올릴까? 근데 햇세 언니가 안 올리는 것보다는 올리는 게 낫다고, 심심한 사람들을 위해서. 근데 하엽되는 것만 재미없는 게 아니고 식재도 재미가 없네? 그게 내가 파, 그 파이팅이 안 돼서 그런 거야. 파이팅. 내 탓이요. 보자. 그래도 지금 며칠째야? 어, 목요일부터 시작을 했지만 목요일은 좀 어겼거든요. 금, 토, 일, 월, 화, 수. <gasps> 육 일 됐어요. 여러분, 육 일, 육 일이면 육 일 됐어. 아, 진짜? 나 뭐 먹고 살았지 그동안? 회사에서 밥 먹는 거는 먹어요. 먹기는. 양을 줄여서 그러지. 골고루. 오늘은 회사에서 수육이 나왔어요. 그래갖고 기뻤어. 와, 나빌이 고기 먹으라고 하늘에서 내려준 거구나. 그래서 많이 먹지를 못하고 그래도 먹었어. 응, 아니야, 이름표 있었어. 자꾸 쓰는 습관이 있네. 이, 오, 영, 구, 십칠. 수련님인 것 같은데. 맞아. 엉뚱한 사람 이름 쓸 필요가 없어. 수련님. 박경숙님은 곰돌이에서 시킨 게 아니란 말이야. 됐다.
내 사랑. 딥레드? 어, 딥레드 이것도 수련님인가? 나 그때 다 기억했는데 왜 그러지? 기억했어. 딥레드. 또 어, 어떻게 널 잊을 수 있어. 슬프도록 아름다웠던 우리 지난 날에. 뭐 하냐고요? <laughs> 거리면서 찾고 있는 중이에요. 사랑. 어, 저긴가? 됐다. 됐다. 딥레드. 맞네, 수련님. 그래, 요즘 나한테 선물해준 사람이 고집불통 수련님, 그 다음에 눈치껏 레몬나무님, 막무가내 형 해랑님. 아, 별명 생겼어. 고집, 고집불통, 아니, 고집불통 수련님, 눈치껏 레몬나무님, 막무가내 형 해랑님. 그게 뭐냐면 선물 주는 유형이에요. 내가 선물 안 받는다 했는데 이 사람들은 개의치 않고 주는 사람들이거든. 그건 네 사정이고 하고 주는 사람들. 요거는 우 이십칠 번이네요. 만 이천 원씩. 우 이십칠 번 만 이천 원. 음, 아이씨, 건지러워. 건지러워. 아이, 겁나 물렸다 진짜. 씨. 아이씨. 큰일 났네. 피나도록 긁는데 나는. 물로, 찬물로 샤워하고도 건지럽잖아. 그러면 피나도록 긁어요. 그래서 나 여기 막 흉터 생긴 거잖아. 이게 피나도록 긁어가지고. 얼굴에 여드름 생기잖아. 피나도록 짜요. 그냥 냅두면 된다는데 우리 그녀는 거기에 냅뒀다가 꽉 차면은 잘 익었잖아. 그러면은 그 테이프로 붙이더라고. 그거 여드름 패치를 테이프래. <laughs> 근데 저는 생기기 전에, 알이 차기 전에 짜버려.
그 입술 이렇게 각질 생기잖아. 그러면 내 딸은, 우리 그녀는 거기다 립글로즈 발라갖고 그거 좀 불려. 그리고 밤에 이렇게 수분 보습이 강한 걸로 바르고 아침에 그거를 문질러서 떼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피가 나도 뜯어버려. <laughs> 이렇게 티비 같은 거 보다가 유튜브 보다가 손이 항상 얼굴을 만지고 있어요. 얼굴에 뭐 걸리적거리면 다 뜯어버려. 그 예전에 그렇게 하고 있으면 우리 남편이 내 손을 탁 때렸어. <laughs> 근데 화냈어 막. 아이 깜짝이야 이러고. 근데 요즘은 좀 얼굴 손을 덜 대는 편이에요. 내 손이 너무 더럽다 보니까. 그리고 요즘 얼굴 손댈 시간이 없어. <laughs> 바쁘거든. 진짜 바빠요. 요즘 잠 시간도 줄어, 줄어들고 너무 피곤한데 집안일이 덜 끝났고 막 이래요. 그러면서 막 어제도 걸레질하면서 이게 지금 잘하는 짓인가? <laughs> 못 먹고 걸레질하고, 응? 집안일도 해야 되는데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잘하는 짓인가? 누구를 위해 영상을 찍는 것인가? 우리 오늘 아침에 곰돌이 라방에서 나는 놓치고 있었거든요. 그걸 놓치고 있었는데 아침에 제가 회사에서 이렇게 기팅하면서 내가 일을 하잖아. 그러면서 간간히 산삼이나 올려주고 그랬단 말이야. 그런 얘기 해도 되나? 맨날 얘기해도 되냐 그러면서 얘기할 거면서, 그죠? 근데 우리 곰돌이 방에서 제가 싱귤님을 봤었거든요. 오늘 내 일하고 있는데 아로미네님이 입양한 거예요? 아로미네가? 음. 싱귤님이 건강이 안 좋으셔갖고 응원하는 차원에서 아로미네님이 입양을 협찬을 하셨어요. 내가 그래갖고 음 그런갑다, 싱귤님도 어디 아프신갑다 이러고 그냥 이러고 있는데 제 구독자 중에 저희 찐팬이 문자가 온 거야. 그 시간에. 음.
이거는 수련님이 나빌이에게 선물해주신 딥레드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번 지난 토요일 날 제가 라방할 때 싱귤님이 들어오셨어요. 네, 제가 싱귤님하고는 그렇게 뭐 개인적으로 뭐 연락을 하거나 뭐 따로 뭐 별로 한 기억이 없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그 실방에 오셔갖고 어, 뭐 친해지고 싶은데 성격이 내성적이라 힘드네요, 뭐 이런 내용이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흘러 읽은 거지. 아우, 잠깐만 좀 긁을게요. 흘러 읽었어요, 그거를. 그러고 있는데 그렇게 말한 사람이 있다는 건 알았어. 그리고 그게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그분이 신귤님이었다는 거는 알았는데, 오늘 아침에 그건 아로미네님이 입양하고 그 제 구독자가 저한테 문자를 보낸 거야. 그분이시다 이러면서. 그때부터 기분이 가라앉았어요. 기분이 가라앉아갖고, 아, 좀 떼면서 얘기할게요. 우리 싱귤님 파이팅 하세요. 나빌이가 응원합니다. 음.
자, 여기까지만 하고 너 분갈이를 한번 해야겠다. 쟤는 왜 저럴까? 아우, 얘 또 새로 돌려야 되네. 아, 요거, 요거라도. 아유, 진짜, 씨, 진짜. 너까지 왜 그래? 아, 정말. 또 세로로 돌리는 작업, 아니, 가로로 돌리는 작업 또 해야 돼. 에휴, 이것도 마탱이 같습니다. 예뻤는데, 얘도. 나는 소질이 없는 것 같아. 요즘 그런 생각해요. 올해는 이쁜 애들이 없어. 전부 다 개판이야. 어떻게, 어떻게 애들이 이렇게 내 속을 썩이지? 구독자님들 건강하세요. 아프지 마시고. 아프지 마세요. 아프더라도 금방 털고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아, 분갈이를 하고 싶다, 얘. 하지 말자. 다음에 할게. 지금 어두워지고 있어. 더 늦기 전에 나도 뭔가를 먹어야 된단다. 너무 늦게 먹으면 안 돼. 얘는 사루비아인가? 뭐지? 아, 사비아나. <laughs> 사루비아. 사비아나. 아, 어, 예쁘다, 여비. 어, 예쁘다. 예쁘다. 그, 가을 낙엽 같다. 그죠? 아, 이거 편, 편집할 것도 없고 이거 올릴 수 있을까? 나빌이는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만날게요, 여러분. 싱귤님, 파이팅! 싱귤님, 파이팅! 힘내세요. 나빌이가 응원합니다. 싱귤님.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싱귤님, 힘내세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 사랑합니다.